그동안 정말 건강하게 맛있게 먹으면서 많이들 살을 빼셨습니다. 건강한 감량에는 우주 최강 자신 있는 돌핏 시즌 투가 출시되었습니다. 좋은 것들만 싹 모아서 한 곳에 압축했으니 이번에 준비된 감량 프로그램 한번 살펴보러 와주세요. 정말 이렇게나 많은 것들을 얻어가실 수 있답니다. 돌핏의 목적은 십 년 뒤에도 날씬한 모습을 위한 다이어트 자동화입니다. 단순히 키로수만 빼는 다이어트가 아닙니다. 매일매일 웰빙 루틴 훈련을 통한 다이어트 자동화. 언제까지나 다이어트 굴레에 빠져서 살 수만은 없잖아요. 이럴 땐 다이어트 자동화가 답입니다. 식사, 수면, 운동, 붓기, 아로마테라피, 셀프케어, 다이어트, 감정수업, 강박 고치기 등 모든 것을 함께하는 실시간 다이어트 코칭입니다. 돌핏은 당신의 건강한 하루를 위한 전문 비서입니다. 여러분의 곁에서 실시간으로 매일 관리해드립니다. 온라인 코칭이라 더 편안하고 빠르고 기록하기 쉽습니다. 이십사 시간 실시간 카톡 케어 데이터. 돌핏의 하루 코칭 생활은 이렇게 진행됩니다. 그리고 한 사람의 십이 주간의 식생활 습관 기록은 다음과 같습니다. 그리고 십 킬로그램 이상이 감량됩니다. 평생 살찌지 않고 잘 먹고 잘 사는 법을 배웁니다. 하루 세 끼 그리고 간식 두 명의 코치가 전담으로 옆에서 밀착 케어해드립니다. 가족, 베프, 남자친구, 남편보다 나를 더 잘 알아주고 내 마음 깊숙한 응어리까지 보듬어주는 다이어트 식습관 코칭. 살 때문에 인생이 힘들어지지 않도록, 건강하게 살 빼고 요요 오지 않도록, 당신이 꿈을 이루는데 살이 방해가 되지 않도록, 값을 매길 수 없는 귀중한 내 인생에 살 빠지는 루틴을 만들어 나가봐요. 우울, 무기력, 불안, 강박, 식단, 스트레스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돌핏의 프로그램이 꼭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같이 평생 건강하게 관리하면서 살아요. 감사합니다.